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코스피 좀 다소 하락을 했고요. 개인이 9,579억, 그 다음에 외국인이 샀고, 외국인이 4998, 4,998억을 팔았고, 기관도 4,850억 원을 팔았습니다. 코스닥도 수급은 비슷하고요. 근데 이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보면은 오늘 상승 종목이 많습니다. 하락 종목 대비해서 상승 종목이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가 이제 하락한 이유는 이제 우측에 코스피 200 차트를 보시면은 코스피 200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수가 아직 내려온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코스피 200 종목들 삼성전자를 비롯한 최근에 좀 버텨줬던 또 이제 삼성 SDI도 마찬가지고 제가 좀 저점에서 올라왔던 이런 큰 종목들이 좀 빠졌는데, 아마 사유는 이제 오늘 아침에 말씀을 드렸던 그 ETF 이제 rebalancing 기간도 어느 정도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단순히 이유라면은 그거 금방 바뀝니다. 왜냐면은 이제 편출했으면 편입도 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영향도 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금요일 날 올라왔던 종목들이 좀 빠지지 않았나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거기에 대한 차익 매물을 좀 들고, 오늘 시장은, 아니, 금요일에 이미 우리나라가 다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아침에 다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뭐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큰 종목들이 좀 빠졌는데, 문제는 이제 문제라기보다는 특징은 정책 테마주죠. 이제 총선에서 이제 거대 여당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임기가 중반 이후로 이제 점점 후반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러면은 보통 나오는 게 이제 레임덕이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총선에서 거대 여당이 나왔다라는 것은 이 레임덕에 대한 리스크가 조금 해소가 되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간 문재인 정부의 추진하던 정책들, 원래 이런 초반에 추진하던 정책들이 점점 점점 힘이 빠지는데, 이번에는 이 총선을 계기로 이 정책들이 힘을 받으면서 2018년 때부터 추구해오던 대북 정책이랑 수소 관련, 이 대북 정책은 이제 뭐 남북 정상회담, 판문점 회담 등을 통해서 이미 이제 시작이 되었던 거고, 오늘 이제 그 동해안선 재추진 소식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철도주들이 급등하고, 또 이제 인도적 코로나 관련 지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니까 대북 관련주들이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때 기억나시려나, 예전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내가 수소차 홍보 모델 이렇게 얘기하면서 수소 정책을 굉장히 밀어붙이셨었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수소 정책 테마주도 좀 급등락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일단 뭐 이제 수소 관련된 뉴스, 대북 관련된 뉴스들이 이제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이런 종목 지금 당장 좋으니까 당장 사라, 또는 이제 나왔으니까 사지 마라, 이런 의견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지고 계신 대로 잘 대응하시면 되시고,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지금 뭐 타이밍 봐서 매수하셔도 상관없는 거니까 그거는 이걸로 인해서 뭐 앞으로 더 간다 안 간다 이런 의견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자주 들어오는 질문이 시장이 앞으로 오를까요 빠질까요? 이건 요즘에 아니라 맨날 들어옵니다. 이런 질문을 맨날 하시는데 시장이 오를지 빠질지는 몰라요. 지금 당장 현재 now만 딱 본다면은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 대충 예상이 되겠지만은, 이 시장이라는 항상 새로운 요인이 생기고, 새로운 요인이 생기는 이유는 뭐 각 은행들이나 정부에서 또는 각 부처에서 한 액션을 취하면은 그 액션에 따라서 현상이 바뀌기 때문이에요. 아주 이 코로나 때문에 앞으로 경제 폭망한다라고 했지만은 연준에서 돈을 이렇게 풀어버리면은 이건 안 망해요. 돈을 이렇게 풀면은 안 망하고, 이 돈을 얼마나 풀었냐라고 하면은 이 달러를 이렇게 펼쳐서가 아니고 달러 뭉치를 뉴욕에서부터 하나 하나씩 두면은 뉴욕에서 워싱턴까지 5번 왔다 갔다 할 정도의 돈을 뿌렸대요. 그래가지고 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많은 돈이 있으면은 당연하게 이제 버블이라는 게 생기면서, 이 버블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다 경제 성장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시장이 또 망할 수는 없어요. 시장은 계속 올라가요. 대신에 또 어떤 뉴스가 나오면 또 시장은 또 빠지겠죠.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언제나 오를지 내릴지에 대해서는 예측이 정확하게는 불가능하지만은, 현재 지금 상황에서 딱 봤을 때 아무리 어떤 좋지 않은 상황이어도 그 시장에 엄청난 유동성이 생기고 은행만 건전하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쉽게 안 떨어집니다. 시장이 그 이후로 떨어진다라는 것은 그래봤자 많이 올라온 것에 대해서 뭐 차익 매물이 나온다라든가 이런 조정이기 때문에 시장이 뭐 하락한다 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코로나처럼 이렇게 시장이 급하게 빠지려면은 이 코로나 같은 악재가 좀 있어야 된다. 즉 그 이후로 빨리 올라온 이유는 시장에서 돈을 풀었기 때문이다. 그때 지수가 뭐 1400, 1300 뭐 그 부근까지 간다, 1100까지 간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도 사실 연준에서 돈을 이렇게 빨리 안 풀었으면 주주주주주 계속 빠졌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연준에서 이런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반등이 좀 되었던 거고, 근데 이제 지금 딱 상황에서 보면 또 시장이 어떻게 보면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새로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없으면 항상 이 차익 매물이라는 것이 나오거든요. 항상 지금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다 그렇지만 수익 나면 팔고 싶잖아요. 대부분이 그래요. 수익 나면 팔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기도 하고, 또는 수익이 안 났어도 손실 받다가 이제 매수가까지 왔어요. 그럼 또 팔고 싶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고, 또 이제 시장이 많이 올라왔던 이유는 그 유동성이 풍부해졌기 때문이었는데, 지금 이제 뉴욕 연방은행에서는 이제 국채 매입 규모를 절반으로 줄인대요. 그러니까 슬슬 그 돈을 유동성을 막 늘리는 것을 멈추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보이거든요. 이제 그리고 다음 주에 본격적인 실적 시즌이에요. 그 다음에 이 실적 시즌 또 무서운 게 뭐냐면은 시장이 빠지기 전에 이 S&P PER가 19배, 20배였는데 지금 그 정도 됩니다. 가지고 미국 시장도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이 앞으로 나빠질 거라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언제든 조정받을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항상 조정과 차익 매물에 대비하는 것은 나쁘지 않아요. 이것은 항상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뭐 실적 시즌 시작하기 전에 아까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 목요일이 좀 정점이 될 겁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 우리나라 GDP 발표하고 인텔 실적 나오고 수요일날 SK 하이닉스 실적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씩은 좀 조정을 좀 준비를 해봐 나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또 뭐 만약에 인버스 같은 걸 사시더라도 나중에 손실 나면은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내면서 인버스 해제버리, 인버스 그냥 파시면 돼요. 이제 그냥 뭐 시장이 올라가는 것만큼 가장 좋은 건 없기 때문에, 대신 시장이 하락할 경우에는 하락하고 나서 그 이후에 반등하기 위한 마련 대비책이 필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가 있는 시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오후 마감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민아, 너 저쪽에 문제.